그래서 이거는 이제 협심증인데, 이제 협심증에 발생하는 걸 대부분 환자가 어떻게 생기시냐면은, 처음에는 혈관의 동맥, 우리 심장의 동맥을 관상동맥이라고 하는데, 동맥에 동맥경화가 끼게 되면 아주 심한 운동을 했을 때만 증상이 생기다가 점점 동맥경화반이 혈관 안에 많이 쌓이게 되면 혈관 안쪽에 좁아지면서 조금만 운동을 해도 심해지는 증상이 생겨요. 30분 정도 운동을 했을 때 흉통이 오다가 점점 심해지면 5분만 걸어도 통증이 생기고, 결국은 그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생기는 단계적인 악화 요인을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 증상의 변화가 있으면 빨리 오셔서 치료를 해야 되고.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건강 백다방 일산백병원 심장혈관센터 이성윤입니다.
본인이 고혈압인지 어떤 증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증상이 없습니다. 예, 고혈압의 증상은 없어서 흔히 고혈압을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얘기를 이렇게 질병에 별명이 붙을 정도로 증상이 없어요. 하지만 상당히 높은 혈압을 방치했을 경우에 증상들이 나올 수 있는데, 두통, 머리가 무겁고 목 뒤쪽으로 무거움을 호소하시는 분이 여럿 계시고요. 목 뒤뿐만 아니라 양 어깨까지 무거워지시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얼굴 홍조가 좀 나옵니다. 얼굴 홍조가 좀 있고, 피로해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평상시에는 숨이 안 찬데 계단을 뭐 3, 4층 평상시에 다니던 계단에서도 숨이 찬 증상이 나올 수가 있고, 근데 이러한 증상들은 높은 고혈압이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될 수 있는 시기에만 나오시는 것이고, 대부분의 고혈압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혈압이라는 게 상황이나 장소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고혈압을 어떻게 진단을 하죠?
우리가 검진이나 이런 데서 혈압이 높게 나오시는 분 상당히 대부분 이제 검진에서 많이 진단들 하시는데요. 이렇게 한 번 재서 높다고 혈압이라고 붙이진 않고요. 요즘은 독립된 장소에서 두 번, 2회 이상 충분한 시간을 들이고 적어도 15분 이상 편안한 상태로 있는 상태에서 혈압을 재서 연속 측정에서 2회 이상 일관적으로 높은 경우에 고혈압 측정을 진단을 붙여드리는데요. 가장 중요한 검사는 24시간 활동 혈압 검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기계를 부착해서 병원에 계신 게 아니라 평상시에 일상생활 샤워는 못하지만 하루 중에 혈압을 하루 종일 재서 24시간 평균 혈압의 정도, 밤낮의 변화, 하루 중에 혈압 변동 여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약제 치료를 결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집에서는 괜찮다가도 병원만 가면 혈압이 높아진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
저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고혈압 환자의 한 20%, 많게는 뭐 3분의 1 정도는 우리가 어떻게 나누냐면요. 진료실 혈압이라는 거를 이름을 붙여 만들었어요, 따로. 진료실에 재는 혈압하고 진료실 바깥 혈압이라는 걸 만들어서 특히 뭐 집이 되겠죠. 집이나 또는 뭐 요즘 주간보호센터라든지 혈압을 잴 수 있는 보건소라든지 재는 걸 차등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이가 있는 거를 바깥쪽의 혈압이 정상인데 병원만 오면 오는 거, 높이 되는 거, 흰 옷 입은 직원들만 봐도 혈압이 오른다. 그래서 백의 고혈압이라고 하고요. 바깥쪽에 혈압이 높은데 진료실만 오면 혈압이 정상인 사람들 거꾸로 있어요. 이렇게 진료실 안과 밖에 혈압이 차이가 있는 사람들이 점점 많고요. 실제로 혈압의 조절의 기준은 진료실 바깥 혈압을 기준으로 조절하는 추세입니다. 병원에 이동해서 오시잖아요. 그리고 오셔서 바로 혈압 재서 오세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혈압들이 실제 내 혈압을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예, 그런 것이 이제 최근의 트렌드입니다.
고혈압을 적극적으로 치료하지 않고 방치를 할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가장 무서운 합병증, 우리가 만나지 않은, 평생 안 만나야 될 합병증이 생깁니다. 두 가지는 심근경색증하고 뇌졸중입니다. 두 가지는 가장 위험한 심혈관계의 합병증이라 할 수 있고, 한 번 생기면 질병 발생 이후에 남은 인생, 여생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합병증의 예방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조절해야 하는 것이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아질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이나 사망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우리가 고혈압은 연령에 비해서 증가함에 따라서 연령이 증가함에 비례하는 직선으로 거진 비례를 해서 유병률이 올라가고 혈압의 수치에 정비례하여 사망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혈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심혈관계, 뇌졸중을 포함한 주요 심혈관계 위험도가 증가하는 것이 알려져 있고, 적절한 그 혈압만 조절을 해도 뇌졸중인 경우는 70%, 그리고 급성심근경색증은 약 30% 정도의 위험도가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혈압 조절이 잘만 되면 우리가 그리 어렵지 않게 심혈관계 위험도를 매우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질 정도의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나요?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협심증인데, 이제 협심증에 발생하는 걸 대부분 환자가 어떻게 생기시냐면은 처음에는 혈관의 동맥, 우리 심장의 동맥을 관상동맥이라고 하는데 동맥에 동맥경화가 끼게 되면 아주 심한 운동을 했을 때만 증상이 생기다가 점점 동맥경화반이 혈관 안에 많이 쌓이게 되면 혈관 안쪽에 좁아지면서 조금만 운동을 해도 심해지는 증상이 생겨요. 30분 정도 운동을 했을 때 흉통이 오다가 점점 심해지면 5분만 걸어도 통증이 생기고 결국은 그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생기는 단계적인 악화 요인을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 증상의 변화가 있으면 빨리 오셔서 치료를 해야 되고 절대 보거나 참거나 되게 많습니다. 보거나 참거나 병을 키워서 오시면은 심근경색증도 생길 수가 있고 또 치료 시술 더 어려워지고 하기 때문에 증상 초기에 악화된 일이 있으면 빨리 전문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혈압을 집에서 좀 주기적으로 재는 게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가정 측정 혈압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진료실에 이렇게 고혈압 수첩을 만들어 갖고 싸놓고 특히 차이가 있으신 분들, 집에 혈압기 있으신 분들 꼭꼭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주 2, 3회 정도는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써오시라는 부탁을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한 70%는 잘 써오시는 것 같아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